저기 추천이 이첼이 해가지고 기프타니 구입하시면 돼요. 30번을 거꾸로 세알리면서 해봅시다. 아까 7번에서 2개 나왔는데 거꾸로 루비대로 다 하면 오케이.
그러하듯이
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너무 안 나온다.
내 맘도
10개 하나 일단. 10개 하나 반격 괜찮죠? 그 다음에 11번. 대박이다, 이건 진짜! 맞기라도, 우와! 와! 이건 스샷 찍어야지. 이야, 승환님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. 와, <gasps> 대박이다. 스샷 좀 찍을게요. 스샷 좀, 잠깐만요. 스샷 좀 찍어야지. 이름이 피스님이죠, 그쵸? 자, 계속해서 갑시다. 11번, 12번 갑시다. 12번, 13, 할 만큼 다 한 것 같아. 14, 15, 16, 7, 8, 9, 10, 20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! 아, 안 나온다. 아깝다. 그래도 축하드려요. 저게 각성이라니.